손배꼽 인사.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위클리벳 문희정입니다.
이학범입니다.
저희가 위클리벳에서 수의사 국가시험과 관련된 얘기를 다뤘던 기억이 있거든요.
네.
그런데 오늘도 그 이야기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
네, 저희가 위클리벳 306회에서 의료계열 전문직 국가시험 중에서 유일하게 수의사 국가시험만 문제하고 정답이 공개되지 않는다라고 소개해드렸고요. 312회에서 수의사 국가시험위원회를 폐지하고 가축방역심의회에 같이 합병시킨다, 문제가 있다, 이렇게 짚어드린 적이 있습니다.
아, 맞아. 다 기억이 납니다.
네,
왜 수의사 국가시험만 깜깜이 시험인지 아직도 사실 지금 의문이고요.
그러시죠.
그리고 국가시험 운영이 발전하는 게 맞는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오히려 퇴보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진짜 좀 답답한데, 밖에서 보는 제가 이렇게 답답할 정도면 직접 시험을 봐야 하는 학생들 입장에서는 얼마나 답답하겠습니까?
네.
결국은 행정소송에 나섰습니다.
맞습니다. 대한수의과대학학생협회 수대협이죠. 올해 1월에 제67회 수의사 국가시험이 열렸는데 이 시험에 대한 문항 및 정답에 대한 정보 공개를 먼저 요청을 했었어요.
네.
근데 검역본부가 이제 비공개 결정을 내렸거든요. 그래서 비공개 결정에 대한 처분 취소 행정소송을 청구했습니다.
학생들이 이제 처음에는 대화로 잘 해보려고 문항하고 정답을 좀 공개해 주십시오라고 했는데 비공개 결정이 난 거예요.
<laughs> 네,
이건 계속해서 지난 수년간 문제시 되어왔던 부분이기 때문에 행정소송까지 나서게 된 거죠.
맞습니다.
학생들 대부분은 문항과 정답 공개를 원하고 있는 거죠.
맞습니다. 설문조사를 해보면요, 90% 이상의 학생들이 이걸 원하고 있습니다.
중요한 거는 행정소송에 승소를 해야지 학생들이 원하는 문항과 정답 공개가 되는 거거든요.
네.
근데 시간이 걸린단 말이죠.
맞습니다. 이제 수대협도 최종 결정이 나올 때까지는 한 2년 이상이 걸릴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시간이 얼마가 걸리든 이번엔 좀 제대로 짚고 넘어가야 된다. 학생들의 의지가 보이는 부분인데, 저는 좀 걱정이, 소송은요 사실 현실적으로 돈이 좀 든단 말이죠.
네,
근데 학생들이 돈이 없잖아요.
맞아요. 그래서 지금 모금운동을 하고 있습니다. 10월 31일까지 목표 금액 3천만 원으로 해서요, 모금운동을 진행하고 있으니까요. 좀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가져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일단 내 아래에 참여 방법 나가고 있고요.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 포스터의 QR코드로도 참여할 수 있습니다. 저는 사실 이 수의대 학생들이 이렇게 애를 쓰고 있는데, 아니 본인들 수의사 시험 다 봤다고 수의사 선생님들 너무 무관심한 거 아니에요?
맞아요.
학생들이 돈이 있으면 얼마나 있다고. 이건 진짜 선배들이 조금 도움을 주셔야 되는 부분이고요. 그리고 또 하나, 선배님들이 이 학생들 일에 무관심하잖아요.
네.
나중에 수의사 선생님들이 나서가지고 막 뭔가를 할 때 우리 수의대생들 살짝 그때 우리가 필요할 때는 선배님들이 무관심해놓고 이제 와서 우리한테 뭘 해달라고? 그런 마음 진짜 사람이니까 들 수 있거든요.
맞아요.
제발 좀 관심을 가져주시고요. 수의대생이 아니더라도 참여를 하실 수 있으니까요.
네.
정말 좀 많은 분들에게 우리 학생들이 이렇게 행정소송에 나서게 된 이유라든지 관심 가져주십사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네.
그리고 무엇보다 이번에 모금한 돈이 이 행정소송에만 쓰이는 게 아니라고 합니다.
맞습니다. 수의사 국가시험의 실기시험 도입, 또 수의사 국가시험에 관리하는 전담기관 설립 같은 수의사 국가시험의 근본적인 개편을 위한 활동도 이 돈을 가지고 펼친다고 하거든요.
네.
실제로 현재 수의사 국가시험 운영 예산과 담당 인원은 타 전문직 시험과 비교했을 때 정말 터무니없이 부족한 상황입니다. 2021년 기준으로 국가시험 운영 예산이 1억 7천만 원밖에 안 됐고요. 담당 인력은 단 2명이었는데요. 이 3천만 원의 돈이 마중물이 돼가지고 이런 부분 개편까지 노력한다고 하니까 더 관심을 가져주시길 바랍니다.
아, 선배들 부끄러운 줄 알아야 돼, 지금.
맞아요. 네.
학생들이 오죽 답답하면 발벗고 나서서 행정소송까지 진행을 하겠습니까? 게다가 저는 좀 더 속상한 게 뭐냐면은, 아니, 수의사들도 전문직이잖아요. 그리고 생명을 다루는 직종이에요. 그래서 사실은 아무나 될 수 있는 직업이 아니란 말이에요. 그런데 왜 매번 국가정책에서는 수의사 관련해서는 이렇게 홀대를 받고 있는지 전 좀 화가 나거든요.
맞습니다.
수의사 선생님들이 좀 조직화가 잘 안 돼. 그러니까 수의대생들이 지금 먼저 나서고 있잖아요. 수의사 선생님들이 좀 배워야 되는 부분입니다.
맞습니다.
우리 수의대생들에게 힘을 좀 실어주시고요.
네.
사실 수의사 선생님들이 행복하셔야지 진료받으러 오는 반려동물 그리고 반려인들이 행복할 수 있는 거거든요.
네.
여러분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오늘 위클리벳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함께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